자, 또 시작이지? 지금 이 영상을 켰다는 건 최소한 양심은 있다는 뜻이야. 그런데 솔직히 말해보자. 지금 이거 보면서도 머릿속으론 딴 생각하고 있지? 아, 이거 보고 나서 뭐 먹지? 이거 10분 다 봐야 하나? 너 실행력 하나는 끝내주잖아. 아이디어 뱅크고 초반 스퍼트는 우주선급이지. 근데 문제는 그 우주선의 연료가 딱 3분치밖에 없다는 거야. 매번 발사만 하다가 태평양 한가운데 추락하는 거 이제 안 지겹냐? 남들은 네가 열정적인 줄 알아. 근데 너는 알지. 그건 열정이 아니라 그냥 새로운 도파민에 미친 거라는 걸. 이제 그 가면 좀 벗자. 가끔 이런 생각하잖아. 아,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고 싶다. 아무 일도 안 일어났으면 좋겠다. 그런 마음이 편할 것 같지? 천만에. 물리학적으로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상태는 엔트로피가 극에 달해 썩어가는 상태뿐이야. 네가 가만히 있으면 세상이 멈춰주냐? 네 나이는 먹고, 네 통장 잔고는 줄고, 네 주변 사람들은 저만치 앞서가고 있어. 고여있는 물은 맑아지는 게 아니라 썩어 문드러져. 네가 말하는 평온은 사실 도태를 예쁘게 포장한 단어야. 아무 일도 안 일어나길 바란다고? 그건 네 인생이 서서히 지워지는 걸 구경하겠다는 거랑 똑같아. 그게 정말 네가 원하는 거야? 너 같은 ADHD 뇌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뭔지 알아? 바로 지루함이야. 너한테 꾸준함은 지옥이지. 왜? 결과가 바로 안 나오거든. 넌 지금 당장 터지는 폭죽을 원하니까. 근데 그거 알아? 세상의 모든 위대한 건 다 지루한 시간의 퇴적물이야. 네가 우러러보는 그 사람들? 너보다 똑똑해서가 아니라 너보다 그 지루함을 1분 더 견뎌서 그 자리에 있는 거야. 실행력? 그건 누구나 해. 시작 버튼 누르는 건 초등학생도 해. 진짜 어른의 실력은 중간에 꺼질 것 같은 불씨를 다시 살려내는 능력에서 나와. 너 매번 에이, 이번 건 좀 별로네 하고 버린 프로젝트가 몇 개야? 그게 다 네 인생의 파편들이야. 이제 그만 좀 버려. 자, 이제 슬슬 짜증나지? 그래서 어쩌라고 싶지? 방법은 하나야. 네 그 잘난 뇌를 속여야 해. 거창한 목표? 다 집어치워. 꾸준함이 없는 게 아니라 네가 목표를 너무 꾸준히 하기 힘들게 잡는 거야. 완벽주의 버려. 너 완벽주의 아니야. 그냥 시작하기 무서워서 핑계대는 거지. 오늘 1시간 할 생각하지 마. 딱 10분만 해. 10분 하고 하기 싫으면 때려쳐. 근데 딱 10분은 무조건 해. 비가 오든 지구가 멸망하든. 관성을 깨는 건 큰 힘이 아니라 작지만 끊이지 않는 힘이야. 오늘 네가 10분 동안 뭘 하느냐가 내일에 네가 쓰레기가 될지 생존자가 될지를 결정해. 이 영상 끝날 쯤 되면 또 의욕이 불타겠지. 와, 이번엔 진짜 제대로 한다. <laughs> 웃기지 마. 그 감정 길어봐야 10분이야. 감정 믿지 마. 네 기분 따위 중요하지 않아. 기분이 좋든 나쁘든 몸이 아프든 말든 그냥 해. 꾸준함은 기분으로 하는 게 아니라 시스템으로 하는 거야. 지금 이 영상 끝나자마자 스마트폰 던져버리고 네가 미뤄둔 그 일 있지. 그거 딱 10분만 시작해. 아무것도 안 하면 정말 아무 일도 안 일어나. 네 인생이 사라지는 일 말고는. 자, 셋 셀 테니까 시작해. 시작 안 하면 넌 오늘도 그냥 입만 살아있는 패배자로 남는 거야. 셋, 둘, 하나, 꺼. 그리고 시작해.